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고토부키야 용자 시리즈 듀크입니다. 어, 일단 이 듀크는 본편에서 등장하는 영국 출신의 캐릭터로 이 구급차가 변신을 해서 듀크가 되죠. 그리고 이 소방차와 합체를 해서 듀크파이어가 되는 캐릭터입니다. 어, 이번에 이 고토부키야 용자 프라모델 시리즈로 이 듀크만 단독 발매됨과 동시에 아주 중요한 파츠인 파이어 제이데커 합체 파츠를 인질로 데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참. 일단 오늘은 이 듀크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구성품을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듀크의 본체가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각종 손 파츠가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뭐 삿대질하는 파츠부터 해가지고 여기 경찰 수첩을 들고 있는 파츠, 그리고 리볼, 리볼버, 네, 리볼버를 들고 있는 파츠. 참고로 이 경찰 수첩하고 리볼버는 이렇게 두 쌍씩 있습니다. 이렇게. 아, 한 쌍. 네. 그리고 여기에 경례를 한 듯한 요런 손 파츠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무장 파츠 중에 하나라고도 할 수 있는 바로 이 검, 일체형 파츠입니다. 이게. 네, 요게 좀 말이 많았죠. 어쨌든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듀크의 표정 파츠 보시면은 요런 인자한 웃음을 짓고 있는 표정과 이렇게 소리를 내지르고 있는 표정인데 사실 도색이 안 돼 있어가지고 뭔가 구분이 살짝 잘 안 됩니다. 어쨌든 이런 각종 파츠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사실 어, 파이어 제이데커 파츠, 그러니까 파이어 파츠가 메인이긴 하지만 일단 오늘은 이 듀크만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듀크의 본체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조금 <laughs> 말이 많았던 바로 그 듀크인데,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퀄리티는 꽤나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작은 편이거든요. 보시면은 어, 일반적인 에이치지보다도 조금 더 작은 편이에요. 어, 근데 문제는 어, 전체적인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이 색분할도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얼굴 쪽이라든가 이렇게 잘생긴 듀크의 얼굴. 참고로 입은 제가 그 따로 먹선을 칠해줬습니다. 워낙에 그 몰딩이 얕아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어, 머리 부분이라든가 이런 귀 부분, 귀 부분도 전부 다 부품 분할이 되어 있고 가슴팍도 부품 분할이 되어 있는데 요 가운데, 가운데는 따로 부품 분할이 된 상태는 아닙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런 식으로 네, 클리어 파츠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반신, 하반신도 이 듀크, 듀크, 듀크 특유의 네, <laughs> 십자 형태의 이런 붉은색 파츠라든가 이렇게 단순하게 생긴 다리까지 아주 잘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프로포션만큼은 원본에 있던, 그러니까 원작에 있던 그 프로포션을 그대로 잘 표현해줬거든요. 뒤쪽에 이런 사이렌이라든가 엉덩이 쪽에 나오는 이런 빨간색 부품까지.
뭐 빈틈없이 굉장히 잘 재현을 해줬는데 사실 아, 제일 부품 분할을 잘 해줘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깨. 다른 쪽은 잘, 잘 됐는데 유독 여기만 이렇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데커드도 그렇고 이 듀크도 그렇고 작은 파츠는 따로 부품 분할을 안 해줄 생각인 건지 이런 식으로 지금 그냥 허여멀건하게 나와줬어요. 거기다 특징이 이게 고토부키야 키트이다 보니까 스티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 반다이 키트이라든가 굿스마일 키트이었으면은 최소한 이쪽에 실을 붙이는 그런 형태의 뭔가 어, 스티커를 제공을 해줬을 것 같은데 이상하리만치 고토부키야는 스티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 아무리 인질 파츠가 좀 잡혀있긴 하지만 듀크만 보더라도 이게 가격이 사실상 한 칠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어, 가격이 납득되지 않은 네, 그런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조금 말이 많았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엔간하면은 긍정적으로 리뷰를 하지만 음, 이번 듀크는 조금 어, 실망스러운 점이 좀 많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퀄리티예요. 사실 가격대만 일단 제쳐두고 나면은 어, 퀄리티 자체는 상당히 멋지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색분할이 문제가 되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경찰 수첩은 그냥 이런 식으로 허여멀건하게 나와줬습니다. 이게 사실 실을 안 좋아하시는 분도 꽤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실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런 파츠이기 때문에 실이 아니라 뭐 부품 분할이라든가 별도의 도색을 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얘기가 많았는데 어, 이런 상태라면 그냥 실을 넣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기는 솔직히 부품 분할을 못하는 파츠거든요. 사실 너무 작아가지고 지금 뭐 보면 거의 엄지손가락만큼 한데 이거는 반다이도 진짜 에이치지가 아니라 엠지급에나 보여줄 만한 엄청난 색분할로 겨우겨우 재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사실 반다이도 여기는 실 처리를 할 것 같거든요. 스티커나. 아 근데 그냥 허여멀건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리볼버. 리볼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양손으로 집을 수 있는 요런 파츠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리볼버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주먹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음, 리볼버가 이렇게 조금 뭐랄까 디테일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네, 여기 리볼버 이 부분, 여기 총구 부분은 따로 부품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빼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리볼버 자체를 따로 분리시켜서 뭔가 철컥철컥 돌리는 그런 기믹이 아니라 그냥 부품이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요거는 의미 없는 그냥 입체형 그 몰딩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그리고 가장 말이 많았던 게 바로 요 파츠거든요. 여기 아, 검 파츠가 요런 식으로 일체화가 되었습니다. 전혀 색분할이 안 됐죠. 네, 어, 이게 개인적으로 만약에 해준다 하면은 차라리 이렇게 일체형으로 말고 이 듀크의 하얀색 파츠, 네, 여기 하얀색 파츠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이 듀크의 검이 노란색과 하얀색으로 분할이 되어 있는 그런 파츠인데 최소한 여기는 그래도 분할을 해주든가 아니면은 하얀색으로 그냥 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좀 많이 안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일단 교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교체를 하면서도 조금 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키트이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떼주어서 리볼버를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네, 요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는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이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따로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깨, 어깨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믹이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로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는 관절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 슈퍼미니프라랑 거의 비슷한 가, 그 가동 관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볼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도 아주 간단하게 회전이 되고, 팔이 빠졌네요. 네. <laughs> 팔을 다시 끼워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어깨 부분은 이렇게 따로따로 별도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올려줄 때는 딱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만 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관절이 하나, 둘, 두 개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일단은 이 상태에서 꺾으면은 정식 한 구십 도까지 꺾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이렇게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허술하죠. 네. 이 상태에서 꺾어주면은 조금 더, 어, 구십 도보다 조금 더 꺾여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게 큰 효과는 아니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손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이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허리. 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상반신이 이 허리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근데 큰 폭은 아니, 아닙니다. 그리고 허리가 여기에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회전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꽤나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하반신. 하반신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고관절부터 얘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고관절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여기가. 네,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정면으로 움직이면 사실 이게 참 <laughs> 거의 안 움직입니다. 네, 딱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움직이고요. 여기를 내려줘야 이제 이렇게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스커트가 여기 지금 빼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고관절을 앞으로 움직인다 싶으면은 이 부분을 무조건 내려줘야 된다는 게 이 키트의 특징이네요. 네. 그리고 리어 스커트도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 부분은 일단 옆으로는 딱 요 정도까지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아래로 내려서 가동을 하면은 조금 더 가동이 되겠죠? 네. 조금 더 가동은 안 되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무릎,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꽤나 많이 접히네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자꾸 떨어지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그리고 좌우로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습니다. 거의 에프 구십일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고토부키야 듀크 리뷰였습니다. 어, 사실 이 듀크가 핵심이 아니죠. 다음 리뷰에서 이제 바로 듀크가 인질극을 벌인 바로 그 파츠, 파이어 파츠를 사용해서 이 파이어 제이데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